79번째 산행 북한산입니다.
오늘은 79번째 산 북한산입니다. 여기는 백운대 탐방지원센터. 아이고요. 저기는 지금 도성광장 화장실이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지금 철쭉이 피어 있는 겁니다. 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입니다. 아마 이게 도선사가 바로 저 건너편에 도선사가 있고 도선사 불교대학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북한산 여기에서 바로 백운대 방향으로 한번 신나게 고고싱 해보겠습니다. 고고싱. 급경사를 약 700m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하루재입니다. 하루재에서 백운대까지는 약 1.4km. 지금까지 온 곳에 한 두 배만 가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백운대를 향해서 고고싱. 하루재에서 약 300여 미터 올라오면 북한산 국립공원 특수산악구조대가 나옵니다. 여기는 계곡물이 있어서 아마 구조대 사무실이 있는 것 같고요. 또 바로 위에는 인수암이라는 암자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네, 자, 백운암, 백운대를 향해서 고고! 쭉 올라오면 여기는 백운산장입니다. 산장 문은 닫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아마 식사도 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. 쭉 더 올라가면 이제 여기는 이제 상시설 숙소가 폐쇄됐네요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예, 북한 산성 자리라고 합니다. 자, 정상을 향해서 고고싱. 백운대 정상 올라간 길인데 거의 뭐 수직으로 올라옵니다. 이 계단을 타고 암벽을 오르는 올라서 드디어 북한산 백운대 836m입니다.
아, 저거는 일광욕을 즐기시네. 소강이 또 있습니다. 삼각산이라고도 한다. 아, 예.
감사합니다. kj walker 새로운 길.